큐!
안녕하세요, 시연입니다. 오늘은 자 하늘을 날 것입니다. 여기는 케이, 케이블카 부산 송도입니다. 자, 여기는 경치가 참 좋은 곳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휴, 인사를 안 받아줘요. 어, 나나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하는데 안 받아줘, 아빠가.
안 받는 게 아니고요.
응.
저기가 껌껌해. 이 안이 껌껌해 보이니까 모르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알겠습니다.
너 이렇게 봐. 우와,
와, 예뻐요.
자, 엄마를 보세요. 엄마를 보세요.
엄마를 보세요.
아빠, 엄마를 보세요. 바닥도, 우와.
와! 바다, 바다, 바다.
자, 우리 셋이 바닥, 바닥에 발을, 발을 한번 모아볼까? 모아볼까?
어, 근데 이거 좀 무섭다, 진짜.
멋져, 멋져.
조금 무서워요.
이건 제 손입니다요.
잠깐만요.
자, 이렇게 있어야지.
이게 바다예요, 지금.
바다예요, 이게. 오!
말씀해보세요, 이시현.
너무 기분 좋습니다. 어, 조심하세요! 조심해. 야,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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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있- 좀만 있으면 여기 덜컹덜컹.
조심하세요. 알았습니다. 와. 근데 저기 해안도로가 아빠 참 좋다.
자, 이제 제일 높게 올라가는 거야,
좀만 있으면 덜컹덜컹.
저 해안도로에 가만히 보면은, 키- 뭐, 이게
네.
그 밑에다가,
바닷속에 들어간 애들이 있어.
자, 좀만 기다려주세요.
안 무서울까?
덜컹덜컹, 덜컹덜컹 앉아보세요. 앉아보세요, 덜컹덜컹.
안 무서울까?
덜컹덜컹 앉아보세요.
와, 높게 제일 높다.
빠빰빠빰빠빰빠빰 빠빠빰빠빰빰
저기에 바다에 배들이 엄청 많아요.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빠빰빠빰빠빰빠빰 빰빰빰빰
이시현 까불는 거 기분이 좋은가 봐요.
어, 앉아봐.
다시 한번, 시현아 설명 좀 해봐.
다시 할게요. 자,
안녕하세요, 시연이입니다. 여기는 지금 한 제가 하늘을 날고 있습니다. 여기는 송도, 송도, 부산 송도고요. 부산 송도고요. 부산, 부산 송도. 예, 부산 송도고요.
케이블카.
케이블카입니다. 전 처음에 투명한 자동차인 줄 알았어요. 카 때문에.
그런 거 하지 마세요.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아주 웃겨요.
오에.
이따 또 만나요 해야지.
와, 바다 봐.
이따 또 만나요.
저기요.
다 왔어, 벌써. 너무 짧아. 아, 아, 네.
저기요. 저기요, 지금 봐보세요. 좀만 있으면 덜컹덜컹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시현TV 또 한번 해볼래요?
안녕하세요. 저는 시연이입니다. 지금 자기 인터뷰를 몇 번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내가 동동동, 내가 동동동. 안녕하세요. 내가 동동동, 내가 동동동.
역시 케이블카는 설악산보다 이게 더, 더 재밌는 것 같아.
앉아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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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보세요. 내가 좀만 있으면 덜컹덜컹.
다시 한번.
덜컹덜컹. 기다려보세요, 덜컹덜컹.
우와, 이거 봐. 여기 일어나 봐. 하나.
덜컹덜컹! 덜컹덜컹!
아니, 이걸 봐. 이,
앉아.
어, 덜컹덜컹하다.
이 바닥을 봐.
덜컹덜컹!
자, 이, 이 바닥을 봐.
자, 높이 올라갑니다.
덜컹!
자, 이 바닥을 봐야지, 샤나, 이 바닥. 투명한 거.
바다, 투명한 바다.
자, 다 왔습니다.
투명한 바다. 투명한 바다.
잠깐만, 발 좀 쳐보세요.
투명한 바다.
아, 시현아, 발 좀 쳐봐.
투명한 바다. 알았어, 해볼게. 미안해, 미안해요.
어.
왜 그럴까?
투명한 바다.
뭐가 이럴까?
투명한 바다. 투명한 바다.
저희가 해수욕장이군요.
자,
아, 송정 해수욕장 의외로 사람이 없습니다.
이제 갑시다. 빰빰. 이거 한번 하려고 들어간다.
으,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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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으.
와.
와, 빨라.
가자.
속도가 엄청 빨라.
야.
끝!
아이고.